안녕하세요. 선인 티에스 개발팀 이은재입니다. 여러분은 Low Carb, Low 지아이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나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밥 먹으면 소화가 천천히 돼서 배가 빨리 고프지 않은 제품들을 지아이가 낮은 식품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현미, 통곡물 등이 있는데요. 실제로 시드니 대학에서 연구한 당근과 쌀의 지아이 수치 비교표입니다. 쌀알 크기와 동일하게 절단이 되어 있는 컬리플라워라이스, 쌀알 크기보다 작은 당근 라이스. 그럼 탄수화물과 지아이가 낮은 건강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인에서 공급하는 봉듀엘사의 최신 냉각 기술의 컬리플라워라이스를 소개합니다. 자사품과 시중에 있는 컬리플라워라이스 제품을 비교해 보시면 알갱이 크기가 불규칙한 타사품에 비해 자사품은 쌀알처럼 알갱이가 균일하게 절단되어 있습니다. 해동 시 이수현상이 적어 식감이 아삭아삭 살아있으며 장시간 조리하여도 볼륨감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퓨전 브런치 메뉴를 소개합니다. 브런치 카페에서 주로 서양식 메뉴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Low GI, Low Carb 김밥으로 만드는 한국식 퓨전 브런치 어떠신가요? 오늘 김밥에 들어갈 촛물을 먼저 만들어 볼 건데요. 촛물에는 일반 식초가 아닌 화이트 와인 식초를 사용하겠습니다. 보통 일반 식초는 톡 쏘고 뾰족한 맛이 있는 반면에 화이트 와인 식초는 라운딩된 신맛이 특징입니다. 저희 가족회사 마켓 오지상에서 취급하는 혼미린입니다. 주종이 들어간 혼미린을 사용하셔야 컬리플라워 라이스의 특유취를 마스킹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설탕하고 소금을 넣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김밥에 들어갈 컬리플라워라이스 백오십 그램만 개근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에서 삼 분 동안만 데워주겠습니다. 즉석밥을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준비했습니다. 유자김밥은 쌀을 대신해서 컬리플라워 라이스를 사용하지만 재료를 넣고 롤링하려면 찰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쌀 이십 퍼센트만 혼합해 주겠습니다. 데워진 컬리플라워 라이스에 백미를 좀 섞어주겠습니다. 백미는 삼십 그램만 넣고요. 여기에 준비한 촛물을 넣을 텐데요. 보시면 설탕이 녹지 않았죠? 보통 설탕을 녹이기 위해서 촛물을 끓여서 사용하시는데 어, 오늘은 와인 식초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따로 촛물을 끓이지 않기를 권유드립니다. 촛물은 상온에 정치 시 시간이 지나면서 설탕이 녹기도 하지만 완전히 녹지 않은 상태로 혼합하셔도 분산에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촛물을 넣은 컬리플라워 라이스를 김밥김 삼분의 일 지점부터 밥을 펴서 넣어주겠습니다.
밥의 양은 조리 과정에서 기호에 따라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백삼십 그램 정도만 사용하였는데요. 경우에 따라 대왕김밥식으로 만드실 때는 백팔십 그램 전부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재료를 넣고 한번 말아 보겠습니다. 먼저 상추를 이렇게 두 장 겹쳐서 올려주시고요. 이 위에 우엉 두 줄과 유자 단무지 하나를 넣겠습니다. 어, 유자 단무지는 사용하실 때 일반 시중에 있는 유자 단무지를 사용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저희 선인의 유자피를 넣고, 어, 단무지에 따로 이렇게 버무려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럼 김밥에 해바라기유를 발라서 일정 크기로 썰어주겠습니다. 제가 참기름 대신에 해바라기유를 바른 이유는요, 유자김밥에 들어가는 그 유자향을 그대로 살리기 위해서 참기름 대신에 해바라기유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러면 자른 김밥에 유자 제스트를 조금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유자 제스트를 소량 올려주시는 것만으로도 유자향이 한 번 더 가미가 되고요. 굉장히 향긋한, 어, 샐러드 김밥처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사이드 디시로 미니 라따뚜이와 미소 된장국을 곁들여 플레이팅을 완성하겠습니다. 이 라따뚜이는 냉동 야채를 사용하여 만든 비건 메뉴입니다. 눈으로 먹는 라따뚜이, 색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라따뚜이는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놓으셨다가 주문이 들어오셨을 때 조금 덜어서 데워서 나가시면은 활용하시기에 아주 편리한 메뉴입니다. 그럼 제가, 어, 한번 시식해 보겠습니다. 컬리플라워 라이스의 식감이 마치 쌀알 하나하나 살아있는 듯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컬리플라워 라이스가 기성 제품들과 달리 아주 아삭한 맛인데요. 라따뚜이 한번 시식해 보겠습니다. 라따뚜이의 색과 맛도 정말 좋습니다. 카메라로 표현이 다 되지 않아서 정말 아쉬운데요. 저희 선인에서 주관하는 시식회에 오셔서 직접 맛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컬리플라워라이스로 편리하게 만드실 수 있는 Low GI, Low Carb, Low 칼로리 파인애플 볶음밥 레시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외에도 다른 볶음밥에 대한 레시피는 더보기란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오늘 파인애플 볶음밥 재료에 들어가는 French mix를 오십 그램 계량하겠습니다. 제가 파인애플과 새우는 미리 달군 팬에 토스트하여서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달궈진 팬에 먼저 오일을 두르고요. 팬에 컬리플라워라이스, French mix를 함께 볶다가 컬리플라워 라이스의 수분이 날아갈 때쯤 팟타이 소스와 바질 토마토 confit, 라임 주스를 넣고 간을 합니다. 이 제품은 오븐에 구운 토마토와 신선한 바질과 함께 잼으로 만들어져 진한 토마토의 맛이 특징입니다. 샌드위치, 빵, 스콘의 spread로 사용하시면 최적입니다. 밥이 충분히 볶아져서요. 이제 불을 끄고 바로 접시에 플레이팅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후추 조금 뿌려주고요. 미리 구워둔 파인애플과 새우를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태국 요리에는 코코넛이 빠질 수가 없죠? 드라이 코코넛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냉동고수를 뿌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컬리플라워라이스로 만든 파인애플 볶음밥이 완성되었습니다. 태국 음식점에 가면 카오팟이라고 불리우죠. 그럼 제가 한번 시식해 보겠습니다. 일반 컬리플라워라이스를 사용했다면 죽이 되었을 텐데요. 자사 컬리플라워라이스로 조리한 볶음밥은 아삭아삭한 식감이 잘 살아있습니다. 팟타이 소스와 바질토마토 콩피의 간도 밥에 잘 배었는데요. 이 볶음밥의 경우 백 밀리리터를 사용하였을 때는 삼백삼십 칼로리이지만 컬리플라워라이스로 사용할 시에는 백삼십 칼로리이기 때문에 칼로리가 현저히 낮습니다. 물론 지아이도 낮아 빨리 허기지지 않고 포만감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컬리플라워라이스로 Low GI, Low Carb, low 칼로리 솥밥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리플라워 라이스는 쌀밥처럼 오랜 시간 익힐 필요가 없이 단 오 분 만에 만드실 수 있습니다. 역시 새로운 퓨전 브런치 메뉴로 훌륭하겠죠? 그럼 계량을 먼저 해주겠습니다. 컬리플라워라이스 이백 그램 계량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솥밥에 곁들일 마제소바 소스 삼십 그램 먼저 계량을 해줄게요. 마제소바 소스는 한번 흔들어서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컬리플라워 라이스의 특유 취를 마스킹해줄 혼미린 이 그램 넣겠습니다. 오늘 솥밥은 이렇게 시중에서 구하실 수 있는 스테인레스 솥에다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솥을 먼저 달궈줄게요. 먼저 식물성 오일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냉동 샬롯 넣어주시고요. 냉동 해물 이제 해동한 상태이고요. 넣어주겠습니다. 그다음 혼미린 넣겠습니다. 해물에서 물이 나오면 컬리플라워 라이스를 넣고 백육십 도에서 삼 분간 볶아줍니다. 소금을 조금 넣어줄게요. 컬리플라워 라이스가 해동되어 부드러워지면 눌러붙지 않도록 뚜껑을 닫고 수분이 흡수되도록 약불 백이십 도에서 일 분간 가열합니다. 이렇게 라이스에 물이 겉돌지 않도록 다 졸여지면 완성입니다. 그럼 해물솥밥을 나무 받침 위에 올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이브를 뿌릴게요. 아까 미리 덜어놓은 마제소바 소스 함께 곁들이면 완성입니다. 오 분 만에 초고속 해물솥밥을 지어보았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시식해볼게요. 컬리플라워라이스 식감과 해산물 향이 참 잘 어울리는데요. 쌀밥 먹을 때와 달리 속에 부담이 없어서 식사가 편안할 것 같은 기분입니다.